자자자자. 뭐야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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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왜? 왜? 이거 가볍게 올라가는 걸 무슨 뭘뭐 대단한 거라고 그래? 별 이거 가볍게 올라가는 거잖아. 아니, 별로라 뭐, 이거 기지개 펼때 이런 소리는? <laughs> 가볍게 쭉쭉 올려지 무슨 뭐 그게 대단하고? 아 이거 똑같은 거 무슨 키 어. 올리지 말고 내리지도 말고 그대로. 해요 오케이 원키로자그 주세요. 내 형이, <목소리> 형이, <목소리> <목소리> 형, 이런, 형, <일어라. 목소리> 아, 네. 당신이 우리 형 죽였어. 당신이 죽인 거야. 형, 일어나 형, 안 그러면 나 혼자 또 광고 찍는다. 혼이서또형서 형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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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살았다! 절대 죽었어! 이